안녕하세요, 차쌈티비란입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내년부터 특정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는 전기차는 보조금을 받을 수 없다는 내용이 결국 발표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특정 조건이란 상온 주행거리 대비 저온 주행거리의 비율을 말하는 것이고요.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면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올해 대비 모든 주행거리 범위 기준 오 퍼센트씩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 수치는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상온 주행거리 삼백 킬로미터 미만의 시내 주행용 가성비 전기차는 앞으로 국내에서 찾아보기 힘들게 될 것 같습니다. 추가로 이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현재 시판 중인 전기차를 이천이십사 년 기준에 적용을 할 경우에 무려 일곱 개의 차종이 이천이십사 년 기준에 미달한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에 미달되는 차종을 알려드리면 기아 레이 이브이, 벤츠 이큐비 삼백, 아우디 큐포 이트론, 폭스바겐 아이디포, 폴스타 투 롱레인지 싱글 모터, 푸조 이이공팔, 비엠더블유 아이엑스쓰리 등 상당수의 인기 전기차가 이천이십사 년 보조금 기준을 미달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내용은 정말 충격적인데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이미 인증을 받은 모델들은 해당 기준에서 제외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리프레시로 인해서 재인증을 받을 경우에는 새로운 기준을 적용받게 되겠고요. 자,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이 된다면 상당수의 수입 전기차가 해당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게 될 것 같지만 그렇게 크지 않은 한국 시장을 위해서 굳이 배터리 패키징을 따로 구성을 하거나 비엠에스 세팅을 바꿔줄 리는 없기 때문에 수입 엘에프피 전기차뿐만 아니라 상당수의 수입 엔씨엠 배터리 전기차 역시 앞으로 국내 전기차 보조금을 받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리드리면 내년부터 바뀐 보조금 기준에 의해서 소비자의 전기차 선택폭이 크게 줄어들 것 같고요. 현대기아 전기차는 제이의 전성기를 국내 한정 맞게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자, 그런데 제게 가장 큰 문제는 모델 쓰리 하이랜드인데요. 저는 내일 이브이나인을 출고받고요. 그 다음 전기차로 내년 상반기에 출시될 모델 쓰리 하이랜드를 점찍어둔 상태입니다. 이브이 데이터베이스에 따르면 모델 쓰리 하이랜드의 저온 복합 주행거리는 삼백삼십오 킬로미터, 상온 복합 주행거리는 사백칠십오 킬로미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온 대 저온 비율이 칠십 퍼센트를 겨우겨우 턱걸이하는 수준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이 삼백구십구 킬로미터까지는 칠십오 퍼센트를 넘어야 하고 사백 킬로미터부터는 칠십 퍼센트를 넘어야 하기 때문에 물론 국내 인증은 받아봐야 알겠지만 이브이 데이터베이스 기준 칠십 점 일 퍼센트의 수준이라서 자칫하면 하이랜드는 전기차 보조금을 못 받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재미있는 점이 있는데요. 현재 예정된 캐스퍼 이브이입니다. 캐스퍼 이브이도 분명히 팔십 퍼센트는 못 맞출 것 같은데요. 보조금을 안 줄 것 같진 않거든요. 제 예상으로는 경형 전기차 특례를 만들어서 캐스퍼는 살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건 제 뇌피셜이고요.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전기차 주행거리 인증. 이천이십사 년은 더 긴 저온 인증 주행거리를 위해서 히터로지 꼼수 파도가 다시 한번 일어나지 않을까 몹시 기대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good luck이고요. 열심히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주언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차쌈티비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